전두환이 서울의 봄이 끝나자마자 오일칠 비상계엄을 확대하면서 광주 시민들 얼마나 죽였습니까? 천 명 가까운 사망자가 나왔고 삼천 명 가까운 부상자가 나왔습니다. 이게 우리 비상계엄의 슬픈 역사인데, 아니 윤석열은 도대체 이 비상계엄 이해가 되십니까? 여소야대 빡친다고 비상계엄 일으킨 것도 윤석열이 처음일 거고요. 자기 마누라 특검 때문에, 명태균 리스크 때문에 지 개인적 위기를 극복하자고 계엄 일으킨 것도 윤석열이 처음일 거고, 하여간 그래놓고 뭐라고 이야기하냐? 종북 반국가 세력을 소탕하고 헌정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비상계엄을 했다. 종북 반국가 세력? 종북? 일단 제가 김일성 개새끼하고 바꿔 시작할게요. 반국가 세력? 혼자 생각해봤습니다. 도대체 반국가 세력이 뭔가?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자가 반국가 세력이죠. 대한민국을 어떻게 부정한대요? 나는 대한민국이 싫어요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아, 예를 들어서 축구 보면서 손흥민이 골 넣어도 막 손흥민 골 보기 싫어서 손가락으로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건가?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사람들은요, 헌법을 부정하는 사람들이에요. 삼일정신 계승을 거부하는 자, 임시정부의 법통 계승을 거부하는 자, 그리고 불이라고 분명히 헌법 전문에 제대로 박혀있는 그 이승만을 추종하는 자. 아니 그 삼일정신을 부정하고 임시정부의 법통 계승을 부정하는 뉴라이트를 대한민국 역사 기관장 자리에 다 앉힌 게 윤석열이고, 윤석열 스스로 이승만을 찬양했으니 윤석열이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자 아닙니까?